네, 여러분 충격적인 소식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당연한 얘기인데 토요일날 은행 계좌를 개설하려고 방금 커먼웰스라는 은행을 갔는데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Oh my god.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빼도 박도 못하게 기다려야겠군요. 어쩔 수 없지요. 일단 다음 여정은 우롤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롤스랑 그 콜스? 딱 한국 백화점 일 층 냄새 보다는 약하네. 우와, 여기는 일 층에 화장품이 없고 침대를 팔고 있습니다. 되게 특이한 구조네요. 지하에, 지하가 마트 같은 곳인가? 우롤스 등장. 어, 한국의 뭐 이마트, 롯데마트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뭐 샴푸, 로션, 헤어케어, 일반 한국 마트와 흡사합니다. 하기스도 있고. 워킹 이 년차 최한석 군의 마트 보는 법.
신선하네요. <laughs>
보통 마트에 오면 뭘 드시나요?
마트 오면 포크 벨리 사가지고 그래서 삼겹살 구워 먹습니다.
빨리.
혼자.
이야, 삼겹살 맛은 한국이랑 비슷한가요?
비싼데 한국 맛이 그립죠.
이야.
이거 캥거루가 안 파네 근데?
아, 캥거루 고기도 있어?
음.
야, 스테이크는 어디 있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네. 뭐. 와, 여기 진짜 진짜 싸네. 한국보다 훨씬 싸네. 한국보다 싸다고 하던데. 이게 뭔가요?
호주의 유명한 과자 팀탐입니다. 악마의 과자라고 하네요.
팀탐은 악마의 과자는 스텔스 아니야? 스텔라. 아, 그 초코 그거 이거 뭐였지?
아, 누텔라.
아, 누텔라. 누텔라 말고 이걸 많이 먹는다고?
과자.
아, 팀탐이라는 과자가 호주의 유명한 과자라네요. 와, 이거 삼 달러 하는 거야?
밖에 있는 건 좀 싸다.
음.
냉장고 밖에 있는 거.
이 계란들도 있는데 어, 되게 싼 거 같아요. 가격이 뭐 이거 하나 보면은 이거 하나가 삼 점 육 달러, 그러니까 한 이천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삼 달러. 여기 무인 계산기가 되게 많네요. 직접 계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기 무인 계산기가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Oh my God.
Please scan your Woolworths Rewards card or select Follow the PIN pad prompts to finalize your payment. Do you wish to print a receipt? Thank you for shopping with the Fresh Food. Thank you for shopping with the Fresh Food People.
Wow. 여기 눌러? 오호.
이십 적혀 있는 게 이십 센트.
이십 센트. 그러니까 일 센트는 거의 못 쓰겠네. 아직 아직 달러 개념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어디 넣어?
Pay now.
아, pay now.
Please scan your Woolworths Rewards card or select Skip.
이거밖에 안 돼?
Skip.
아, skip. Cash.
Insert cash.
돈 나오면 된다, 돈.
Do you wish to print a receipt?
동전만 계속 쌓여간다.
Please take your change.
동전 너무 많아.
Thank you for shopping with the Fresh Food People.
Oh my God.
카드가 있으면
거슬까? 그래서 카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카드로 계산하면 되는데
카드가 편해가지고.
아직 카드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어쨌든 끝. 우롤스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어때?
아, 아 없다.
어때 어때? 맛 없어. <laughs>
아,
비추천?
우유인데.
이 년 동안 산 친구도 맛 없다고 합니다.
아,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중독, <laughs> 중독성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먹어봐봐.
어, 와, 이거 무슨 맛이야? 무슨 아이스크림 먹어? 이거 이런 맛 먹어봤는데 뭔가 다 약하게 들어가 있다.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어.
I stand, stand here.
Say again?
Stand there.
Sorry?
Stand there. Do you trust me?
Stand here?
Do you trust me?
Uh, yeah, I trust you.
Where are you going?
Okay. Uh, oh my God. 갑자기 저 친구가 자기 믿냐고 가만히 서 있어 보라고 하던데 갑자기 어떤 친구가 자전거 묘기를 나한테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갑자기 나 믿냐고 나 서 있어 보라고 하는데.
Great. Is that good?
It's good.
Good.
That's so cool.
<laughs> Hey, take it
Oh my God. Bike ride first.
Yeah.
Okay, okay. I will send you.
Awesome. Cheers, bro. Have a good one.
Yeah, yeah.
Catch you later.
Have a good day. 와, 여기 진짜 이뻐요. 여기 와, 엄청 그냥 엄청 유명한 휴양지 온 것 같은 느낌? 아, 워터파크네. 여기서 애들이 뛰어놀고 있고 이렇게.
찍고 있나? 빨리 인사하고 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열 시 십사 분입니다.
Backpacker 이제 vacancy가 없어서 짐 다 싸고 체크아웃하고 밥 처먹고 이제 다른 backpacker로 옮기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부킹닷컴을 이용해서 다른 backpacker를 좀 알아볼 계획이 있습니다. 오실 때 좀 참고하셔서 저희처럼 좀 일자리를 공장이나 어디 농장 같은 먼 곳을 구하시려면은 한 일주일 정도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한 삼 일 그 정도 해놔서 생각보다 몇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서 더 있으려고 했는데 예약이 너무 많아서 다른 데를 일단 구해보고, 아무튼 여러분 오실 때 한 일주일 정도 예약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냥 옮겨 다니는 것도 괜찮습니다.
괜찮지, 괜찮지.
또 다른 사람 만나고 또 새로운 곳 가보고 백패커의 묘미이기 때문에 그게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것도 괜찮고 옮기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길게 해두시면 좋겠죠.
이야. 예예. 그러면은 backpacker를 찾아보자. 아, 그리고 이게 호주 우유인데 저는 오기 전에 되게 비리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일 점 이 달러.
이 달러.
이 달러짜리 우유인데 이 리터고요. 엄청 싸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부킹닷컴을 이용해서 알아보고요.
삼 점 구미터.
여기 값이 더 내렸네? 저는 육 bed 지금 contact해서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되게 빠르게 됐네. 오만 사천이백 원 정도 이렇게 됐고요. 네, 이렇게 예약이 끝났습니다. 이제 한번 저기로 가볼까요? 아, 오늘은 어, 제가 곧바로 이제 은행 계좌를 만들러 가고, 은행 계좌를 만든 다음에 이제 예약한 곳을 가서 짐 풀어놓고 북서쪽에 오스본 파크 거기로 가서 second 비자 뭐 공장 있는 곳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력서도 뽑아야 되고.
음.
네. 오늘 바삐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움직여보죠. Here we go.
Oh, I don't. Oh.